몸을 좀 풀어야 되니까 가일로 좀 몸을 좀 풀고요. 장풍세방. 와, 콤보 실수. 아, 요즘 콤보 실수 안 좋아. 귀빵, 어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! 아, 이런. 자, 몸을 좀 풀고 있는데, 아, 나갔어. <laughs> 아, 도망갔어. 야, 무섭다. 그냥 한 판 이기고 그냥 나가버리는구나, 이거. 아, 이 친구 귀엽네. 자, 가일 연습. 일단 가일을 좀 몸을 좀 풀 거예요. 1시간 남았는데, 아, 여기다 시간을 안 썼구나. 10시에 시작입니다. 어우, 사가트 좋다. 이거 연습하기 좋아. 요거는, 자, 일단 가일로 좀 몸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아유, 허리 꺾기. 다시 한번. 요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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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는 계속, 아, <laughs> 몰라요. <laughs> 자, 아, 비참합니다. 마지막에. 아, 나갔어요. 못 버텨요. 마지막에 너무 속상했나봐요. 자, 다들 한판하고 나가요. 자, 다른데 한번 또 들어갈게요. 아우, 지금 한 판씩만 하고 지금 나간 선수가 2명이나 되고. 아, 나갈만 했나요? 아, 그쵸. 좀 나갈만 <laughs> 했죠. 이 녀석이 지금 나한테 뭐 하는 건가? 기분 나쁘게 하네. 뭐 이런 생각이 좀 충분히 들 수는 있어요. 제가 모르지는 않아요. 알고는 있죠. 자, 누구요? 관등성명 사가트야. 똑같이 가일로. 자, 요거는 한번 이 친구한테도 하면 이 친구는 어떻게 할지 한번 볼게요. 그렇지, 받고. 요거는, 자, 절로 던지고 다시 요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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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시 반달. 다시 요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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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시 요거는 아, 이 친구도 똑같이 당해요. 이게 시작하자마자 야, 이게 웬일이냐, 검은켄 저놈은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 하는 짓이 이상하다, 사이코 같다. 요거는 아, 반달 안 됐고, 반달 안 됐고요. 자, 다시 안 맞았고, 다시 한번 마지막. 요거는 아, 반달. 다시 요거는 아, 또 반달. 다시 요거는 아, 못 버텨요. 자, 과연 이 친구 버티나? 어? 아, 버팁니다. 자, 이 친구는 버텨요, 그래도. 자, 다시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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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들었다. 잘못됐고. 다시. 요거는 아, 잘못됐어요. 다시 왔다. 요거는 아, 이번에는 안 당해. 요거는 아, <laughs> 아, 여기에 스턴이 돌았습니다. 다시. 요거는 아, 좋아요. 자, 다시. 요거는 던지고, 요거는 아, 이번에 잘 던졌고. 그렇지. 요거는 던지고. 아, 이거 잘 적응을 좀 못하네. 야, 이거 검은켄 이놈이 지금 장난질을 시작했구나. 기분이 나쁜데, 아, 그래도 아, 계속 해줍니다. 감사하게도. 자, 남한 고양이님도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멀리 있네. 아이고, 요거 안 맞았고. 판다. 자, 요거는 아, 너무 가까웠어. 요거는 그렇지, 던지고. 요거는 할까 말까 안 하고. 자, <laughs> 자, 또 요거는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나봐요. <laughs> 자, 기다렸어요.
자, 다시 요거는 던지고요. 다시 요거는 아유, 안 됐고 반달. 요거는 반달. 요거는 아, 준비하고 있었구나. 이쪽으로 와봐. 이렇게 마지막도 요거는 자, <laughs> 아, 나갔어요. 결국 못 버텼습니다. 아, 세 판 만에 나갔습니다. 오늘은 참 이 친구들이 빨리빨리 잘 나갑니다.